다닐 때는 100% 깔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맞춰서 재단을 하겠습니다. 밑에 넣으시고 이대로 자, 안에 거는 빼내시고 이러면 딱 맞으시겠죠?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붙입니다.
단열재가 딱 안정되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길면 이렇게 배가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단열재는 착 펴놓으면은 안전하게 세팅이 됩니다. 앞뒤는 없지만 맨들맨들한 곳과 약간 까끄리한 곳이 있어요. 근데 맨들맨들한 곳이 말리는 쪽이니까 뒤집어 주시면은 이렇게 안정이 되겠죠. 저희 회사 비코에서는 대리점주님께서 편안하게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다 재단을 하고 물에 들어가도 괜찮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 단열을 100% 깔고 저희 발열체를 지금부터 깔아 보겠습니다. 미리 실측하신 그 길이대로 저희가 재단에서 저희 회사에서는 만들어서 소비자가 쉽게 시공을 할 수 있는 곳까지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택배 보내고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누구나 손쉽게 일을 할 수 있겠죠. 여기에 보시면은 아까 이 부분을 붙였습니다. 그러면 이 OPP 테이프로 자, 여기서 붙여놓은 상태에서 살짝 이 전체를 붙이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열기가 위로 솟아 올라오면 볼록해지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제가 부분 부분을 열어 놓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분 부분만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놨습니다.
자, 모든 걸 시작하기 전에는 저희 회사 자체 내에서 온도를 측정하는 조절기를 다하는 위치가 보통 여기에서 가까운 곳으로 하겠다라는 그 시점을 두고 센서가 이 부위 정도에서 이게 나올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할 것이, 테이프에 붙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하시고, 자, 들어갑니다. 요걸 거꾸로 잘 찍어주세요. 요거 안에 예, 요렇게 잡혀서 어디 온도를 측정하느냐 하면 여기에 있는 온도가 제 병렬 방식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요 온도 측정을 전체적으로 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아까 설정을 하려 했던 곳까지의 길이만 연결을 할 것입니다. 요거는 우선 두고요. 발열체 연결을 할 것입니다. 자, 흰색은 흰색 전선 2.5 스퀘어 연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병렬 방식으로 연결을 하는 내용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얘끼리 서로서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자, 이쁘게 하기 위해서는 약간 제껴서 테이프로 마감을 합니다. 흰색을 우리가 흰색 전선을 플러스라고 한다면 노란색 전선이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겠죠. 그러면은 흰 거는 흰 것끼리 붙여서, 자, 이게 보기 싫으니까 밑으로 내려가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요 두 번째, 자, 흰 선이 같이 붙어줘야 되겠죠. 요것이 병렬 방식의 방식입니다. 요렇게 움직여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 돌리는 방향으로 테이프를 붙여주면 좀 더 안전하겠죠. 자, 사이에 한번 요렇게 넣어서 돌리는 이유는 혹시 물이 들어가도 여기를 타고 들어가지 말라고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자, 완전히 연결이 되었죠? 다시 밑으로 숨깁니다. 그리고 역시 여기도 흰색이 있기 때문에 요거 세 개를 다 연결해야 이 세 라인이 다 물리는 것이죠. 그러면 자, 이것을 끝까지 데리고 갑니다. 밑으로 숨겨서 쭉 끝까지 제가 조절기 위치까지 데리고 와서 조절기를 여기에 있겠다고 생각하고 보통 요 정도 자, 자릅니다. 잘라 놓으시고 다시 플러스를 시작해서 마이너스를 가지러 가야 되겠죠? 네, 좀 전에 보셨듯이 흰 선들은 다 지금 저기까지 갔습니다. 지금은 요 노란 선 마이너스를 우리가 기준화해서 마이너스를 잡으면 여기서부터 연결을 해야 되겠죠. 자, 색깔 구분을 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에서는 흰색 테이프, 노란색 테이프로 구분을 시켜줍니다. 네, 많은 시공을 하게 될 때는 잊어버릴 수가 있거든요. 같은 색보다는 이렇게 구분을 하는 색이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단열재를 이렇게 나눠서 연결한 부위를 잘라서 데리고 가서 나중에 오늘 마감을 할 것입니다. 깨끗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는 것입니다. 여기도
요 위치에서 잘라줘야만이 얘가 잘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까지 끌고 와서 자, 아까 같이 역시 얘랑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라줍니다. 자, 이러면 하나의 연결 구도가 다 끝났습니다.
자, 네, 어디에 연결을 할 것인가 위치를 선정을 해서 네, 두 개 다 단단하게 잡혀 있죠. 그리고 아까 센서 선을 어디에다 연결을 하냐 하면요, 길게 잡아서 이게 두 줄로 하면은 빠지지가 않습니다. 자, 요 우측 밑에 요 사이에 끼워서, 자, 요것은 in cord line이고 요건 아웃입니다. 발열체하고 데리고 나왔던 거를 여기다가 연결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딱 끄시고, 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우리가 아까 데리고 나왔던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여기다 붙이기 위해서는 그냥 붙여놓으면 아무래도 열에 의해서 팽창력에 의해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것을 터미널을 2.5에 요 스퀘어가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파이는 4파이짜리고요. 그리고 요거는 수축 테이프입니다. 이것을 다 많이 또 이렇게 전선을 피복을 하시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먼저 끼워주시고, 요거 터미널 압착기거든요. 이거를 첫 번째, 두 번째 해서 눌려주십시오. 자, 짜까닥 소리가 나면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주 잘 접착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수축 테이프로 밀어서 자, 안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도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자, 이것을 어디에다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벌려놔야
안착을 시킬까요? 여기에 연결을 시키기 위해서는 완전히 뽑아내야 합니다. 조금 까다로운 공정인 것 같아도 이렇게 해놓으시면 AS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소리 날 때까지 그게 가장 안전합니다. 전기는 스파크의 원인이 붙지 않아서 붙을랑 말랑 할 때가 문제입니다. 완전히 떨어지든지 완전히 붙든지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무리 당겨도 지금은 안전합니다. 이렇게 다 하고 당겨 보아야 합니다. 자, 이것이 여기에 코드를 꼽힐 때 마음대로 유동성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조금 전선이 유동이 있어야 되겠죠. 네, 현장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면 현장에서 자르셔서 약간의 피복을 합니다. 꼭 잘라주시면은 약간만 선을 주셔서 주면 선이 안에 선이 3개가 또 나올 것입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아주 힘을 강하게 주시지 말고 약하게 주면서 서로서로 제껴서 이렇게 분리를 시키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자, 이쪽 저쪽 분리를 시켜 놓으면
빠지기가 좋습니다. 싹 빠졌죠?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전선 중에 하나가 필요 없습니다. 지금. 왜냐하면은 여기에 이미 코드 라인에서 접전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거는 날리겠습니다. 녹색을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게 고동색과 청색만 남아있죠. 이것을 제가 아웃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역시도 똑같이 아까처럼 안전하게 O자 터미널을 사용하셔서 더 이상 움직임이 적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전기로서는 안전한 전기 연결 방식입니다.
탁 눌리면 더 이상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하시고, 다음은 여기에 대시고 아까처럼 수축 테이프를 수축시켜주는 방식으로 하는 게 마감입니다. 딱 소리가 나면은 이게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러지 않으면 열리지 않습니다. 수축 테이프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역시도 이제 어디 될 거냐면 아웃이 됩니다. 얘가 유동성 있게 여기 여기 이렇게 꼽힐 때 비로소 in 전기가 돌아서 아웃 발열체로 가는 것입니다. 자, 금방 어느 정도로 전기가 테스트를 하면 여러분들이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처럼 완전히 보드를 뽑아서 자, 이렇게 연결하셔서 찌릭 소리 날 때까지 털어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러면 모든 것이 끝났.
이제 연결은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 전선이 있으면 보기 싫겠죠. 그래서 전선 카바를 하겠습니다. 보통 요 정도 이 라인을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여기를 잘 얘네들이 잘 가려질 수 있도록 하되 항상 발라야 되겠죠. 자, 멀리서 보면은 이쪽 간격이랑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전선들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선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마무리되었죠. 그리고 자, 뚜껑을 닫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은 요 UTH 170 다 비코 마크가 있는 쪽으로 이렇게 닫도록 합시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연결된 상황을 테스트해서, 자, 스타트. 자, 여기 올라가는 겁니다. 요거는 끄는 겁니다. 요건 자, 시작. 스타트. 보통 한 지금 날씨에 보통 한 40도 정도 기준을 두면 시작이 지금 30도 날씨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은 30도에 31, 32 이렇게 올라가는데 시간이 발열체 31도에서 자, 이제 32도. 자, 바닥에 벌써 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따뜻해졌습니다. 자, 지금 온도는 30도부터 출발했는데 33도. 네, 지금 1분에 3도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비코 탄소섬유 제조업체 비코입니다. 행복한 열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분들이 인터넷을 찾아 헤매시다가 저희와 인연된 점들을 소중히 여깁니다. 1년 동안 저희가 셀프 시공 프로젝트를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 수많은 여러분들이 사랑도 주셨지만 채찍도 주셨습니다. 마지막 부분 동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게 셀프 시공하는데 조절기가 부착하기가 참 많이 힘이 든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힘든 걸 들어드리고자 이렇게 직접 조립하여서 보내드려야겠다고 생각해서 앞으로는 이렇게 조립이 되어서 나갈 거예요. 길게 미리 플러스 마이너스를 만들어 놓고요. 그리고 코드도 미리 준비해서 놓고 센서도 다 부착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것만 해결하시면 여러분들이 더 많이 셀프 시공하시기가 편하실 거라고 여기면서 여러분들의 선택은 한 기업의 성장과 일자리 창출, 국가 경쟁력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여러분들이 한국 제품 그리고 주식회사 비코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판 시공입니다. 보호판 시공하기 이전에 발열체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신 후 보호판 시공을 하셔야 합니다. 단열재와 마찬가지로 보호판은 바닥면과 같이 100% 시공하여 주셔야 합니다. 보호판끼리 간격은 2에서 3mm 띄우셔서 시공하여 줍니다. 열로 인해 수축 팽창으로 들뜸을 방지하기 위해서 2mm에서 3mm 띄어서 OPP 테이프를 이용하여 고정하여 주시면 됩니다. 보호판을 재단하실 때에는 하단에 있는 발열체가 손상이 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재단하셔야 합니다. 하단에 있는 발열체가 손상이 가면 하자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온도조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화살표가 위와 아래로 표시된 초록색 부분이 온도 설정 버튼입니다. 표시창의 온도 표시는 항상 현재 온도를 표시하며 설정 버튼을 누르거나 변경할 경우 온도 표시창은 설정 온도가 표시됩니다. 설정 온도 변경이 없을 경우 3초 후 다시 현재의 바닥 온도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으로 표시된 전원 동작 버튼입니다. 조절기의 전원을 off 혹은 on 할 경우 사용하며 off 상태에서 모든 디스플레이는 off되며 키 동작 또한 동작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으로 표시된 시계 모양의 타이머 설정 버튼입니다. 조절기의 전원을 자동으로 off하여 주는 기능이며 설정은 타이머 버튼을 최초 1회 누를 경우 시간이 깜빡입니다. 깜빡임 중에 다시 한번 누를 경우 숫자가 증가하여 최대 12시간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0시간을 설정할 경우 타이머 램프가 off되며 동작이 해지됩니다. 타이머 동작의 경우 전원 버튼을 사용하여 전원을 껐다 켠 경우는 자동으로 해지되며 정전 등의 메인 전기가 차단되었을 경우 다시 전원 공급 시 기존 설정 시간이 유지가 됩니다.
보통 한 2, 3분이면은 우리가 원하는 이 40도를 도달할 것입니다. 벌써 따뜻하거든요. 참 행복한 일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셀프 시공 및 자가 시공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닥 난방용과 찜질방용 별도로 구비되어져 있으니 탄소섬유 발열체와 모든 자재를 포함한 자재를 별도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영공사도 가능합니다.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전국 어디든 지역별 가장 가까운 지사와 연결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해 좀 더 상세한 안내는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제품 상세 안내라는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부분 클릭하시면 제품에 대해 상세한 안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